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함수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는 함수에 대해서 좀 알아보기로 하겠습니다. 함수를 좀 이제 처음에 뭐 1차 함수나 2차 함수 들어가기 전에 함수의 그 정의부터 알아야 되는데, 아이들이 좀 이제 어제랑 좀 수업을 해보니까 함수의 개념을 조금 아직은 좀 부족하다는 걸 느껴서 오늘은 함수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함수에서는 정의가 x에서 y로 이렇게 x에서 y로 대응되는 것을 얘기하는데, 선생님이 좀 며칠 동안 고민을 해서 함수를 또 한마디로 정의를 한다면 어떻게 표시를 할까 했는데, 이런 거예요. x가 정의역이고 y가 공역이라고 치면은 x에서 공역으로 갈 때 기본만 가자. 무슨 얘기냐면은 욕심을 버리고 기본만 가자 라고 정의를 한번 내려봤습니다. 이 말이 무슨 얘기냐면은 x란 놈이 y로 갈 때 욕심을 버리란 얘기는 x가 무조건 하나씩만 선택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기본을 하자는 얘기는 x가 선택은 적어도가 아니고 하나만 선택을 하자 얘기입니다. 자, 결론적으로 얘기하면은 x하고 y가 있습니다. x가 y로 갈 때 하나씩, 그런데 같이 가도 되는 거예요. 자, 쉽게 얘기하면 친구랑 식당을 가요. 식당을 가는데 분식집을 가면은 메뉴가 쭉 있겠죠. 그러면 A라는 친구와 B라는 친구가 메뉴는 하나씩을 선택을, 먹고 싶은 건 먹어야 된다는 얘기고, 본인이 배부르다고 해서 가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친구 A하고 B가 있어요. 그럼 분식집에 떡볶이도 있겠고, 그리고 김밥도 있겠고, 뭐 라면도 있습니다. 그러면은 A가 떡볶이를 먹을 수도 있고 B가 떡볶이를 좋아하면은 떡볶이를 먹을 수 있잖아요. 이게 함수가 되는 겁니다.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A, B 친구가 떡볶이가 있고요. 그리고 김밥이 있고 라면이 있어요. 그러면은 A라는 친구가 떡볶이를 먹을 수도 있고 B는 배부르대요. B는 선택을 안 한대요. 이러면 함수가 아닙니다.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A, 떡볶이가 있고요. 그리고 B는 김밥을 먹었고요. 라면도 있겠죠? 그래서 A라는 놈이 떡볶이를 먹고 B라는 놈이 김밥을 먹었으면 이것도 함수가 됩니다. 그러니까 함수라는 놈은 다시 얘기하면은 욕심을 버리고 두 개를 선택하면 안 되고, 그리고 배부르다고 안 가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면 좀 함수가 쉽게 이해가 됩니다. 자, 함수는 용어를 fx를 쓰는데 fx라는 정의는 fx에서 f란 약자가 function이라는 거예요. 그럼 한국말로 하면 뭐 작용 이런 거겠죠. 그럼 정의를 function을 주어집니다. 그러면 메뉴를 선택하는 거겠죠. 이런 식당을 가면 메뉴 선택. 어떤 작용이 메뉴를 선택하는 거를 함수의 정의라고 하는데, 이 fx는 항상 주어지는 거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분식집에서 뭐 무슨 음식을 시킨다. 그러면은 어떤 메뉴를 선택하면, 예를 들어서 뭐 여기로 한번 해볼게요. A라는 학생은 떡볶이가 함수값이 되는 거고, B라는 학생은 김밥이 함수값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F라는 게 정의가 되는 거고, 그럼 F에서 뭐가 나오냐면은 fx라는 놈이 나와요. 그러면 F가 정의가 된 거고 fx는 이게 메뉴 선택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fx가 2x란 정의를 줬을 때 내가 1이라는 친구는 2를 먹었다. 또 f2 2라는 친구는 2를 대입시켜주면 4를 먹었다. 그래서 function의 약자에서 f가 따온 겁니다. 그래서 함수에서 뭐 1차 함수도 있겠고 2차 함수 그런 것들은 뭐 기울기, 뭐 y절편 이런 식의 문제보다도 함수가 어떤 건지 어떤 개념을 갖고 처음에 만들어진 건지 생각하면은 좀 쉽게 공부할 수 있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잘 헷갈리는 유형 같은 거를 선생님이 한 두 가지만 한번 얘기해 볼게요. 자, x하고 y가 있어요. 근데 한 놈은 약수의 개수를 y라 생각할 거고, 그리고 하나는 약수를 이라고 할게요. 약수를 y라고 생각하면은, 자, 정의역은 약수의 개수에서 y, 공역에서 선택을 하는 거고, 약수를이라는 얘기는 약수를 다 쓰라는 얘기예요. 약수가 뭔지 약수를 쓰시오 라고 했을 때, 자, 한번 봅시다. 뭐 12의 약수의 개수, 뭐 5의 약수의 개수 같은 경우는 y가 딱 정해져 있죠. 개수란 놈은 한 개, 두 개, 세 개 이렇게 갖고 선택이 딱 됩니다. 근데 약수는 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약수란 놈은 여러 개가 될 수 있잖아요. 메뉴가. 뭐 6의 약수라고 하면은 선택하는 애들이 1도 있고요. 2, 3, 4, 5, 6이 있어요. 그럼 약수는 1도 약수고 2도 약수고 3 이렇게 욕심을 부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함수가 아니고 약수의 개수는 자, 뭐 3이라고 한번 할게요. 3의 약수의 개수는 무조건 하나만 선택하죠. 2개 이런 식으로. 뭐 6의 약수의 개수는 아까 전에 6의 약수 개수가 4개가 되겠죠. 그래서 4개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제일 헷갈리는 부분들이 x가 약수의 개수고 y가 공역에서 개수를 찾으라고 하면은 3이 2개고 6이 4개니까 함수가 되겠고요. 한 개씩 선택을 했으니까. 그리고 약수를 쓰시오라고 나오면, 약수는 이라고 나오면은 6의 약수는 1, 2, 3, 6 이렇게 욕심을 부리면 이거는 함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함수의 제일 정의의 뜻과 이런 부분들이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선생님이 예제 문제를 이렇게 한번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한번 5개 한번 함수를 찾으시오 라고 문제가 나왔는데 좀 헷갈리는 문제라서 선생님이 요거 5문제만 한번 빠르게 한번 정리한 다음에 요번 시간 마치겠습니다. 자, 기역부터 한번은 한 개의 10g인 동전이 X개의 무게. 그러면 한 개가 10g이니까 한 개는 10g이 되고 두 개는 20g이 되겠죠. 그래서 한 개씩 가니까 얘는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니은. 자, 3km의 거리를 X시간 동안 달렸을 때의 속력. 그리고 그 속력 구하는 공식이 시간분의 거리였잖아요. 그럼 속력이 y고 y는 x분의 3. 여기서도 2를 넣어주면 3이 되고 3을 넣어주면 뭐 1이 되고 뭐 6을 넣어주면 2분의 1이 되니까 딱 하나씩만 대응됩니다. 그래서 니은도 함수입니다. 자, 3번 좀 헷갈리죠? 절대값이 x인수. 그러면은 말이 좀 어려운데 절대값이라는 것은 뭐 1, 2 양수만 되는 거죠? 그러면 한번 숫자를 한번 대입시켜 주면 됩니다. 절대값이 뭐 3 이렇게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은 3이란 절대값이 3인 수는, 자, 절대값이 3인 수는 3도 되고 마이너스 3도 되겠죠? 그래서 두 개를 선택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걸 바꿔서 수 y라고 할게요. 절대값이 x인 수 y라고 하니까 다시 한번 절대값이 10인 수가 y, 절대값이 10, 절대값이 10인 거예요. 그러니까 10하고 마이너스 10이기 때문에 두 개를 선택하니까 디귿도 함수가 아닙니다. 자, 다음 x살의 나의 키. 자, 뭐 10살 때 뭐 키, 11살 때 키, 10살 때 키가 150하고 151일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는 X살의 생일 때 나의 키는 딱 정해져 있겠죠. 뭐 150, 155, 160 이런 식으로 그 나이의 키는 하나뿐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리을도 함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리을이 제일 그 학생들이 제일 헷갈리는 부분인데 그 숫자를 한 번씩 넣어주면은 리을도 함수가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미음. 자연수 x의 소인수. 우리가 소인수란 놈이 소수란 얘기죠. 소수. 뭐 이 친구도 x를 한번 숫자를 한번 대입시켜 주면은 뭐 좀 작은 숫자 내는 것보다 좀 큰 숫자 쓰는 게 좀 나아요. 그래서 자연수 10이라고 치면은 2하고 5가 소인수가 되겠죠. 그러면은 12, 2도 선택을 하고 5도 선택을 하니까 두 개를 선택하니까 마지막 미음도 함수의 함수가 아닙니다. 그래서 요 다섯 문제를 한번 풀어봤는데, 자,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함수란 것은 뭐 친구랑 식당을 갔을 때 무조건 메뉴를 한 개씩을 선택을 하고 안 먹으면 안 된다. 그러면 아까 선생님 서두에 얘기했던 그 욕심을 버리고 그리고 기본만 하자. 기본으로는 하나는 시키자라고 생각하면은 함수가 그렇게 어려운 단어는 아닙니다. Function 기억해 주시고요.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